네, 저는 2017년 더블업 라이더 홍성현이라고 합니다. 저는 델타코 139 모델을 타고 있는데요. 델타코 모델은 효율적인 이제 프레스와 안정적인 팝, 그리고 이제 조금 더 편안한 라이딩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데크라고 들었는데, 제가 탄 바로는 프레스는 확실히 효율적으로 들어가고 팝도 내가 원하는 만큼 조절할 수 있는 좋은 데크라 생각합니다. 제가 타보면서 느낀 점은 데크가 살짝 묵직해요. 묵직한데 묵직하다는 느낌보다는 얘가 나를 많이 띄워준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뭔가 기술을 했을 때 랜딩을 하고 나서의 안정감이 확실히 남다른 것 같습니다. 제가 작년에도 이제 더블업을 탔었는데 작년 더블업 데크와 비슷한 점이 많으면서도 조금 더 향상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강에서 탈 때는 보면은 이제 배들이 많이 뜨게 되고 물이 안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오는데, 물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라이딩을 보여주고 약간 더블업과 슬링샷을 섞은 느낌이 많이 나요. 근데 미끄럽지는 않고 확실히 엣지 걸리는 느낌이 발끝에는 전해지기 때문에 확실히 짜릿한 라이딩이 가능할 거라고 예상합니다.